아, 포토존도 있어?
아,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네, 이.
<laughs>
아!
음이 있네. 음이 있어.
시원하다. 야.
김호, 오늘 재밌었습니까?
아니.
다시는 안 옵니다. 그러면 이제.
안녕하세요, 장빵떡입니다.
아니.
반갑어요. 님 오디오 내랑 겹칠래?
아. 아빠, 바이.
아, 나 다시.
안녕하세요, 장빵떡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독설입니다.
우리는 좋아, 좋아요.
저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내 양글 좋아.
까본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어디 가는데 우리 이 차를 타고 있노?
어?
우리 오늘 어디 가나요?
웬
뭐라고?
웬
놀이공산?
응.
<laughs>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놀이동산에 갑니다.
<laughs> 갑니다.
아이와
아이와 함께. 오늘 수요일이기도 하고 크리스마스기도 하고 해서 빵떡이 친구 집 내하고 저 기장의 롯데월드를 가기로 했습니다.
기도 하고 제 휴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내, 아니, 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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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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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내, 민국, 코다시.
코딱지.
아, 대한민국 코딱지면은 엄청난데.
대한민국 진짜 코딱지만 하지.
대한민국 엄마 짜짜짜짜.
뭐라고?
대한민국 코딱지만 하지.
지도로 봤을 때는 그렇지, 엄청 작지.
그러니까 코딱지만 하지.
그거를 노린 거야, 우리 오미가?
앞서 나가지 마라.
대한민국 짜짜짜짜.
<laughs> 짝짝짝짝짝.
엄마, 아빠 영화 불러.
아, 육아는 힘든 것. <laughs> 자, <laughs> 엄마 폰 보면서 조용히 있도록 하여라.
왜? 이거 뭐야?
알겠느냐?
조용히 있으면 안 되지. 영상을 찍는데 어떻게 조용히 있노?
아, 우리 지금 셋이 나오는 거가.
계속 털어야지. 그래, 계속 털어야지.
<laughs> 아따, 강도 좋고.
아우, 강 좋다. 그냥 저런 데서 그냥 가만히 앉아서 잤으면 좋겠다. 텐션.
크리스마스인데.
그 얼마 별나 뛰댕기겠노 또. 아이고야.
니는 별나게 안 뛰어다닐 거잖아요.
애들이 뛰댕긴다 이거.
내가 열심히 뛰어다니겠지.
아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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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다,
저번에 놀이동산 갔을 때도 내가 다 탔는데. 야, 근데 우리 지금 방해꾼이 있다, 지금.
뭐라노? 내랑 다 타던데. 뭐
<laughs> 대화를 못하겠다.
김호, 유튜브에 참여를 하면은 대화를 할 수 있게 해줄 거야.
하지마,
그러면 조용히 하고 있어. 알았어.
하지마, 하지마.
방해하지 마. 아니, 하지 마가 아니고 방해하지 마.
아파트, 아파트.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유튜브에?
아, 상관없다.
저작권 이런 거.
너 노래만 안 나오면.
나오잖아.
아니, 이건 상관없다고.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간부에서 나오는 거야.
음원이 나오면 안 된다. 음원이.
아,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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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그래, 아파트란 말은 할 수 있지. 다 아파트인데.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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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피곤한 기라.
아니면 구독 버려버린다.
뭘 버려?
구두? 엄마 구두 없어.
그러면 댓글 뗀다. 치아버리는 거.
뭐?
뭔 말인지 모르겠어.
말을 좀 또록또록하게 해봐, 오나.
아, 언제 발음을 또록또록하게 할란가?
싫어.
이 코로나의 문제라.
나 뭐야?
아, 뭘 또 코로나 문제야. 그거 아니고도 이제 괜찮은 애들 많은데 뭘.
그 코로나 때 마스크를 다 끼고 다녀가지고 애들 발음이
그래, 근데도 온이랑 동일한 조건에서 큰 애들도 말 잘하는 건 잘한다고. 그래서 코로나 탓만 하고 있지 말라고.
야, 시대적으로 엄청 빠르다.
아, 그래, 그걸 안다고. 일반적인 애들보다 더 늦을 수는 있는데, 늦을 수 있는 건 오케이, 오케이. 거기에 대한 내가 이야기를 안 하겠는데. 지금 온이랑 동등한 나이대에 있는 애들 중에서 말 잘하는 애도 있을 거 아니야.
있지.
그러니까. 그럼 걔네들은 마스크 안 쓰고 다녔나? 쓰고 다녔겠지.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못 따다 뭐 그런 얘기.
일단 내 발음이 좀 안 좋다.
유전적인 거라 그 말이가.
아, 유전이 아니고 <laughs> 미친놈 아니죠. 사람을 갖다가 또 음해하고 매도하고.
아,
아, 진짜 니 진짜 안 된다.
내가 진짜 이 유전 때문에 너무 속상하다 여보.
어?
나는 우리 언니가 A형인 줄을 몰랐다.
니랑 A형, 내 A형, A형이지.
그러니까 나는 A형인 애가 나올 줄 몰랐다고.
니랑 A형이 내랑 A형, A형이어야지. 다른 형이 나오면 다 문제가 있는 거 아이가?
아니 A형 A형끼리도 다른 형이 나올 수 있지 않아?
아, 그래, 나올 수 있지. 근데 그거는 진짜 희박한 확률. 근데 A형이 A형이 아닌 다른 형이 나오면 문제가 있는 거 아이가?
아니 나는 니랑 내랑 혈액형을 생각을 안 하고 나왔어. 근데 애가 A형이야. 난 A형이 너무 싫었어.
왜?
A형은 소심하고 뭐 그런 그게 많잖아. 이 말이 너무 싫었거든.
아니, 근데 니는 왜 단점만 봐? A형의 단점만. 장점을 봐.
장점이 뭔데?
세심하고 섬세하고, 그 다음에 누구보다 딱 그 먹고 저 잘 따라가고, 판단 빠르다. A형들 판단 빨리 한다.
나 판단 빠르다.
판단 빠르지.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바로 안 찍어 먹어도 알지. 아, 근데 니는 좀 찍어 먹어봐야 돼.
아닌데 나는 세심하고 섬세한 거랑 거리가 완전 먼데.
그래서 미용사가 할 수 있는 거다.
아 그런가?
그래.
그래 그렇단 말이지.
그래. 그런 장점이 있는 사람이니까 미용사를 또 할 수 있지. B형은 또 B형에 대한 장점이 있으니까 미용사를 할 수 있는 거고.
다 할 수 있다는 소리 아이가 그 말은.
어, 그렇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사람 이런 것 때가 이 미용사는 커트를 잘해, 이 미용사는 바리깡을 잘해, 이 미용사는 파마를 잘해. 그런 특출난 장점이 있을 거 아니야.
아, 뭐 그런 게 있지. 아, 좀 있지.
그 이제 A형은 잘 잘라, 가위질을 잘해. B형은 뭐 그냥 그런 느낌이라는 거지. 말 자체의 이 느낌이.
얘네들만의 그 시그너처.
A형이 미용사들은 뭐 섬세하게 뭐 이게 섬세하게 뭐 이런 걸 잘 골라준다, 뭐 그렇게 한다.
절대 내 안 섬세한데.
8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뭐 B형의 미용사들은 또 뭐 좀 이렇게 까다로운 손님들 만났을 때 잘 이야기한다.
이상한 거 만들지 마라.
아, 그러니까 그런 경우를 수를 말 없다!
만들어내지 마라. 없다.
없습니다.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일단 만들어낸다.
아시겠습니까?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우리 언니가 triple A형 아이가. 아, 나 너무 속상하다.
야, 대신에 야, triple A형인데도 다른 애들 앞에서 먼저 나서고 먼저 하고 그래.
어, 근데 그런 거 정말 잘하지. 어, 맞네. 우리 언니 그런 거 진짜 잘하지.
할아버지가 그래가지고
할아버지야, 그래서?
그래.
그 대대로 내려주는 유전이네, 그럼 여보집에 유전. 할아버지, 아빠, 언니. 나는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 엄청 여성스럽고 우아하고 얌전한 그런 성격이거든.
오늘 아침에도 안 얌전했던 것 같은데. 안 우아했는데. 하나도 안 여성여성했다. 도대체 어디가? 아침에 또 올려봐봐.
근데 이게 우아가 있잖아. 그냥 나오는 게 아니더라.
그래.
이게 안 되더라.
그 기품이, 그 어렸을 때부터의 그 기품이 그게 있다.
나도 해보고 싶어도. 그렇지, 그렇지. 어. 없더라, 내가. 기품이 없더라.
없지. 그냥 거의 뭐 저 시장통이지.
시장 좋아했거든, 어릴 때.
내나 니나 다 시장통이다.
시장에서 먹는 오뎅이 얼마나 맛있는데.
아니, 이런 것도 장점으로 생각을 하네. 그러니까 그렇게 장점을 생각하고 A형도 triple A형이지만 triple A형만의 그 장점 다시 돌아간 거지.
너 아직도 A형이냐?
네 우아함 그 아니다에서 다시 돌아간 거야. 그런 장점을 바란 말이야. 이렇게 단점을 보는 거야. 그 이유를 내가 설명을 해야 되나?
야, 운전 조심하세요.
뭐이씨. 자,
여기는 그거 없잖아. 샌드백.
에어백! 아,
우아할 수가 없다.
거리가 멀다. 샌드백. 얼척이 없다.
아, 에어백. 에어백 여긴 없지? 아, 다 있나?
있다. 11방향이 있다.
아, 그렇나.
문짝 옆에 커튼 에어백, 그 다음에 뒤에 에어백.
차가 없어가지고.
이 차는 뭔데?
아니, 내 차, 내 차.
네 차가 있어도 니는 그런 거 생각도 안 하고 살걸.
<laughs> 나 차 살 거다, 이제.
살아.
화장을 고치고 고칠 것도 없네. 예쁘네. 그 웃음은 뭘죠?
아니, 우승 아니야. 코에 뭐 껴가지고.
<laughs> 저란? <laughs>
아, 그 말하는 거야.
롯데월드로
아니, 나 지금 커피 먹고 싶다고.
뿅! 이런 거.
아직
아, 진짜 좀 해봐봐. 롯데월드로 뿅!
뿅!
<laughs> 그래.
이런 거.
하나, 둘, 셋.
여기 어디야?
언니 장갑 안 껴도 되겠나?
여기 어디야?
손 안 시리나?
김원영 어디야?
어우, 깜짝아.
저거. 저거 빨간 거.
언니 저거에 꽂혔다 지금.
어디?
저거 아까 우리 케이크.
우와!
아, 크리스마스 노래다.
텐션이 높구만.
저 세 방이에요, 세 방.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아니, 뭐 이런 거 안 하나?
안 하나 봐.
그럼 자유인지 아닌지 어찌 하는데? 이거 그냥 다 자유가.
아, 그러네?
이게 있어야지 자유인지 세 번인지 다섯 번인지 그거 있는 거 아니야?
아, 우리 뭐 저런 거 쓰고 할까?
아니.
<laughs>
쓰고 싶은 사람은 쓰고 쓰기 싫은 사람은 안 쓰고.
엄마 나가줘.
로리스 엠포리오. 이게 뭐 사는 데인가 봐.
아, 나가.
우리 언니는 별론갑다.
에이, 바유야.
뭐 시작부터 이게 안 맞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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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거 타고 싶다고 자꾸. 저거 키가 되나 모르겠다.
<gasps> 저렇게 안 된다.
일단은 언니 데리고 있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언니 시 안 마려?
응.
그놈의 진짜 화장실.
아, 우리 여기에서.
나이 들어서 그렇다. 와.
우리 여기에서 기다릴까?
아, 우리 여기서 기다리고 있자, 오늘.
엄마야, 저 있다.
저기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기야.
김호. 김호, 어디 가는데?
어유 가까도.
엄마 기다려야지. 엄마 나온다.
엄마 이리 와. 엄마 이리 와. 나 좋다, 좋다. 그걸로 가자.
그걸로 갈까?
하나 김치.
신발이 있어가지고 110이 될 수도 있다.
나 배치기야, 배치. 맞아, 내가 배치기다.
아, 여기 줄 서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근데 서봐.
싫어.
이거 탈까? 줄 서자.
타, 타.
나 줄 서자. 야, 넌 140 넘는다, 야.
혼자 타도 되네.
시아 김치.
네, 줄 서야 돼요. 몇 명이에요?
말하는 나무? 잔다.
신기하네.
자, 눈 떴다, 눈 떴다. 아, 포토존도 있어? 오나. 말. 어디 가노? 오리. 오리. 백조가. <laughs> 오나 가.
안전하기 완료, 출발 준비 완료, 썬레이크 출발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안녕. 다시 안전벨트 안전문 열리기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언니가 설명 한번 해주겠습니까?
네.
네. 자, 열어가지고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아빠 여기 있잖아요. 자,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가야 될까요?
여기 쭉, 여기 쭉 가서 놀고, 아, 여기 바깥으로 나가는 곳이잖아.
자, 아빠 하나 잡을게요. 자. 네, 나가는 곳입니다.
우리 지금
우리가 지금 어디 있나요?
어떤 거 탔지, 처음에?
우리 아까 요거 탔습니다.
뭐, 이거 타고, 아니, 아까 나, 차에서 내려자 했잖아.
네, 그네. <laughs> 내리자, 내리자 했지.
야, 그러면, 그가면 열차가 어디
응. 그러면 이따 간식 먹고 핫도그 먹고 열차 타러 가자.
좋아.
오케이? 자, 정리해.
아, 그래?
여기가 밖으로 나가.
여기서 위치를 안 가서 그런가?
아, 탈 게 25개밖에 없네.
그러니까 많이 없더라니까 종류가.
이건 샵이네.
그래.
샵이고 먹는 데고.
어.
맞는 데가 엄청 많나.
카페가 더럽게 많네.
조금 실망스럽긴 하네, 롯데월드.
우와.
뭐, 아니, 여기 무슨 카페 맛집이가.
우와, 나.
그래?
잠깐, 아빠!
아, 재밌긴 하지. 재밌긴 한데.
아빠! 와, 뜨거.
설탕을 안 발라준다고?
코 발라서 먹어. 안 발라주겠지, 딱 봐도.
아, 뜨거.
뜨거워, 좀 식어야 되겠다.
아, 뜨거워. 과연?
배천 묻었다.
<laughs> 슈야, 그 이모한테 물티슈 하나만. 응, 그러니까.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안에 이!
<laughs> 뜨거워, 먹겠다. 하나 좀 살살 대파락하지.
그럼 그거까지 생각을 못했지.
뭐야, 그럼?
아니, 강가였으면 진짜. 여기 교복 입는데 노는가 보네.
이번에 할 것 같은데. 이번에 하겠다.
하나 더.
이번에 한다.
이거 할 거야.
오나 이번에 빵 한다. 리액션 보여줘.
와!
<laughs>
보는 거 완전 알겠어. 야, 오랜만에 먹으니까 좋다. 처음엔 오랜만에 놀고 타보니까 너무 신나.
무섭다, 저거.
좋아요. 아!
<laughs> 음이 있네. 음이 있어.
시원하다.
엄마, 뭔 말만, 다, 조금 다 되고, 뭔 말만 조금 다 잖아. 나 뭔 말이야.
<laughs> 언니는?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우리 같이 싸움해볼까?
화이팅! 핸들을 좀 도와줘라. 그렇지, 그렇지. 저 큰일 났다.
사슴수도, 사슴수도.
큰일 났다. 저 못 나간다, 이제. 오! 이야. 장난 아니네.
여왕이다. 여왕이다, 여왕. 야, 근데 그러기엔 너무 환상을 빨리 깨는 거 아이가? <laughs> 환상을 너무 빨리 깨는 거 아이가?
기념품 사러 가.
잘 놀다 갑니다.
잘 노는 거 맞아요?
몰라.
너덜너덜.
고기 먹으면서 한잔 하면 바로 잔다.
야, 오나.
김호, 오늘 재밌었습니까?
아니.
다시는 안 옵니다. 그러면 이제 놀이동산 다시는 안 올 겁니다. 재밌었습니까?
아니요.
그러면 다시는 안 옵니다. 오늘 재밌었습니까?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렇지. <laughs> 오케이. 다 니는 뭐 물어봐나 안 하고.
내 몰골이 얘기를 해주지 않나? 뭐 화장실 안 와?
나는 그거 파인애플.
왜 나는 왜 갑자기
왜 가는 거야?
청소하겠지.
안 되는데 오늘 시 한번 니고 나도 똥 싸고 와야 돼. 배 아픈데.
똥을 와여서 사노.
아니 아까 전에 똥 마려운 거 참.
카메라 켜져 있다.
<laughs> 나가면 또 화장실 있지?
몰라?
나가면 있겠지.
몰라?
시우야 화장실 나가면 또 있겠지?
모르겠다.
없어요. 어씨 안 되는데?
너무 힘들다. 자, 잘 놀다 갑니다. 빠빠이. 가자. 나가자.
아야. 지금 근데 너무 여기 나가면 화장실이 있나요? 아 네네네네.
똥 싸려고.
아이 진짜.
나가라.
언니도 시 한번 하고 가야지.
오늘 미리가
언니 밀어놔. 오케이. 화장실 안 가도 됩니까?
카드 줘라. 주차 정산해야 된다.
화장실 안 가도 됩니까 다들? 아 나 혼자 갑니까 또? 야, 아, 그래 뭐 지갑에 넣어놔. 간다.